평생학습 도시 강남에는 그 슬로건에 걸맞게 많은 평생학습 기관이 있는데요. 때로는 어디에서 무슨 수업을 들어야 할지 막막한 경우가 있습니다.
강남구에는 평생학습 기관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음. 네, 굉장히 다양한 기관들이 있어요.
평생학습센터는 어디에 있나요?
음, 평생학습센터는 일원과 개포 평생학습센터가 있어요.
평생학습관은 어디에 있죠?
어, 평생학습관은 청담, 대치, 압구정에 평생학습관이 있어요.
평생학습관과 평생학습센터 이외에도 평생학습 강좌가 열리는 곳이 있나요?
음. 이제 관내 유관기관을 비롯해서 뭐 도서관이라던가 여러 가지 어, 기관들에서 이제 강좌가 다양하게 열리고 있어요.
강남구에는 평생학습관을 비롯해 학습센터, 복지관, 도서관 등의 시설에서 홈페이지를 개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기관에서 학습하기 위해선 개별 홈페이지에서 정보를 수집하고 교육을 신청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강남구에 있는 수많은 평생학습 강좌를 한눈에 살펴볼 수는 없을까요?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곳, 바로 강남평생학습 홈페이지입니다. 강남구 평생학습기관의 모든 강좌가 이곳에 다 모여 있습니다. 수강 정보뿐 아니라 특강과 최신 강좌, 공유 주방과 러닝카페 등의 공간 대여 정보, 각종 행사 스케치 등도 업데이트됩니다.
교육 프로그램 확인과 수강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음, 이 강남 평생학습 홈페이지에는 교육에 대한 정보를 알 수가 있고요. 교육 검색하는 것부터 신청 그리고 결제까지 한 번에 가능해요.
누구나 회원가입과 접수가 가능한가요?
음, 평생학습을 원하는 학습자라면요. 강남구민이 아니라도 강남 평생학습 홈페이지에서 수강 신청하시면 돼요.
일 순위로 강남구민의 수강 신청을 우선시하지만 그 외 서울 지역, 경기도 지역 및 비수도권 지역에서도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더욱 많은 분들이 편리하게 신청할 수 있어 이용자도 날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누구든 쉽고 편리하게 평생학습의 첫걸음을 뗄 수 있는 곳, 강남평생학습 홈페이지에서 내게 꼭 필요한 강좌와 정보를 쏙쏙 찾아보세요.